야! 야!
너 골!
현준아, 현준아, 선 앞에 나가야 돼. 선 앞에.
현준아! 현준아!
거기서 하세요. 거기서 하세요.
자, 앞으로 올려. 나머지 다 올려봐. 나머지 다 올려봐. 그렇지. 해봐, 해봐. 오케이, 오케이. 자, 앞에, 앞에, 앞에. 오이, 오이, 무서워.
오, 들어가. 여기 다, 다, 빵꾸 난 거 뭐야, 이거?
아니야, 빵꾸 안 났어. 자, 올라가. 나머지 올라가. 자, 현준이가 찰 거야. 현준이가 뻥 쳐봐. 앞에 친구한테 뻥. 그렇지.
오.
또.
안돼.
지원이.
안돼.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자, 저 위에 가서 할 거야. 위에 가서.
발이 뜨거워요.
어, 괜찮아.
얘 그냥 거
아, 너무 귀여워, 애들 근데.
여기요, 여기 오세요.
앞으로 더 가, 앞으로 더 가. 하나가, 하나가 잡으면 드리블 앞으로 치고 가, 알았지? 희준아! 야, 너네 정모하냐? <laughs> 가자! 앞으로 가자! 그렇지! 오이, 좋아, 좋아. 또 올려! 뺏었다! 오이! 하나이! 하나이! 오이, 또!
현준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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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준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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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희준아! 현준아! 현준아! 아! 잘했어, 잘했어, 현준이 잘했어. 잘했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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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그냥 공 따라다니지 말고 한 명 잡으면 다른 친구 잡으러 가, 알았지? 계속 공만 가지 말고. 가봐, 가봐, 올라가봐, 올라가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현준아, 현준아, 한 발 앞으로 나와봐. 한 발 앞으로. 그렇지. 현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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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치님 자세 봐봐. 이렇게. 어, 그렇게 준비하고 있어, 알았지? 공 오면 막아야 돼.
가운데, 현준아, 가운데, 골대 가운데 쪽에. 앞으로 더 가, 앞으로 가.
그렇지. 야, 하나가 어디가? <laughs> 하나가 앞으로. 오이, 좋았어.
공 따라가지 말라 그랬는데. 사람 사람. 가자 가자 가자. 지원아 지원아 어디로 가? 그렇지 건우. <laughs> 양, 양들 같아 양들. 좋아.
희준아, 앞으로 나가, 앞으로 나가, 나가, 앞으로 나가, 나가, 앞으로 나가.
현진아 현진아 현진이 거야 현진이 거. 현진이 막아야 돼.
공을 가.
현진이 막아야 돼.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현진이 잘했어. 아니야 코치 할게 코치 할게. 자 또 올라가자 또 올라가자 또 올라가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괜찮아 괜찮아. 해봐 해봐.
발이 너무 뜨거워.
어 화이팅 해봐 화이팅. 괜찮아. 좀 좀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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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코치님, 저 발이 어 뒤에 것 같아. 너무 발이 뜨거워요.
아 알았어.
현준아, 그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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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현진아 현진이도 뛰어 현진이도 뛰어 이렇게. 그렇지. 얘들아
얘들아 뭉쳐있지 마. 지금 흩어져.
오이 앞으로. 그렇지 또. 그렇지 또 또 또. 희준아 또 해야지. 또 또 또. 가자 가자. 이거 쳐. 치워 가봐. 으. 올려 올려 올려. 더 앞으로 가 앞으로. 희준아 희준아 앞으로 더 올라가. 지원아 벌써 지쳤어? <laughs> 그렇지. 어이 좋아 잘 잡았어. 또 또 잡아.
희준아, 부딪혀.
가자 가자 이제. 건우야 건우야 건우야.
건우야 빨리 공!
그렇지 그렇지.
다리는 긴데 왜 못 뛰어?
공 지켜, 건우야, 공.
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 현준아 왜 이렇게 못 잡아?
<laughs> 현진이 잘했어 잘했어. 현진아 공을 끝까지 봐.
저 팀이 너무 잘해가지고.
또 또 또 또 올라가 또 올라가. 괜찮아 잘하고 있어 지금.
희준아, 희준아, 공 붙으면 그냥 계속 몸으로 붙어.
너무 못 잡는다.
잘하고 있어. 올라가서 해. 괜찮아.
희준아, 올라가, 올라가.
건우야 건우야 더 올라가서 해도 돼.
야, 그다음에 나 전화번호 수건에 있어.
골 먹는 거 신경 쓰지 마. 골 먹는 거.
누구라서 친추해줄게, 자제. 그 대신 나도 게임하는 거다.
아.
그래, 우리 몸도 안 풀었는데 뛰면서 몸 풀어. 그렇지.
공을 지켜!
하나가!
공 지켜!
건우야!
지켜, 공!
붙어, 붙어!
오! 와, 지원이 잘했어. 지원이 잘했어.
어, 무릎으로 맞기 뭐야?
지원이 잘했어.
잡고 있으면 그냥 붙어, 몸으로 그냥, 그냥 붙어, 이렇게 붙어.
아, 내가 넘어진다니까.
괜찮아.
잘하고 있어 지금. 저기 봐, 뒤에 뒤에 사람, 뒤에 사람, 뒤에 사람.
희준아, 이쪽으로 와, 여기, 여기.
여기도 있다. 여기도 여기도. 여기 앞으로 가. 하랑이 가.
공 지켜, 공! 너무 몰래 있지 마! 너무 몰래 있지 마!
지원아, 지원이 저 사람 받아. 저 사람, 저 사람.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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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말고. 그거. 어. 어, 빨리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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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앞으로 가.
잡아, 잡아!
가. 그렇지.
잡아! 희준아! 희준 차! 차!
또 해봐.
건이야, 차!
어이. 어이. 잘했어, 건우 잘했어. 희준아, 희준아, 올라가, 올라가. 더 올라가. 앞으로 가, 앞으로. 하랑아, 하랑아, 저기 희준이한테 차줘. 어. 그렇지.
아이, 뺏어, 뺏어, 뺏어!
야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잘했어, 뺏어! 어, 잘했어!
오, 오, 잘했어, 지원이. 오. 앞으로, 앞으로. 하랑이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건우도.
건우야, 빨리 공 몰고 가! 공 몰고 가!
어디로 가, 어디로.
어디로 가?
오, 좋아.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희준아, 희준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지원아, 지원아, 좀만 힘내자. 지원아, 힘내자, 힘내자. 저기 뺏어야 돼, 뺏어야 돼.
공, 어, 공 잡아!
어.
안 돼, 안 돼! 건우야, 공!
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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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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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이 잘했어, 잘했어. 올라가, 올라가. 아직 있어, 아직 시간 남았어. 끝날 때까지 열심히 하자, 알았지? 지원아, 지원아, 좀만, 좀만, 좀만.
코치님, 골키퍼 바꾸면 안 돼요?
알았어. 자, 일로 오세요. 리즈 일로 오세요.
아유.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하나 더, 엄마 하나 더 먹었어?
괜찮아, 괜찮아.